자, 이제 최대 대출 가능 금액 계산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많이 출제가 됐거든요. 요거는 이제 유형으로 굳이 이제 나누자면 주택담보대출에서 최대 대출 가능 금액이 있고요. 그리고 수익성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에도 있는데 주택이 압도적으로 많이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주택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하면 되는데 이게 이제 171쪽이에요. 171쪽. 여기 이제 대표기출 1번 문제. 자, 여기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희망하는 A 소유주택 시장 가치가 3억 원이고 주택 가격이 주택이 3억짜리예요. 3억짜리. 그리고 연소득이 5천만 원이에요. 연소득이 5천만 원. 자, 5천만 원이며 다른 부채가 없어요. 이럴 때 A가 받을 수 있는 최대 대출 가능 금액이에요. 자, 근데 이제 주어진 조건에 하나 했는데 저당 상수가, 연저당 상수가 0.1이죠. 그리고 대출 승인 기준이 LTV가 이 집값의 시장가치 60%, 60%, 0.6이죠. 그 다음에 DTI 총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하죠. 이거 여기 이제 연소득에 관련되는 자료죠. 요게 40%예요. 자, 요럴 때 대출 가능 금액을 계산하는 거죠. 자, 이럴 때 지금 이게 승인 기준이 두 가지잖아요. 이건 집값의 60%까지 대출해 준다는 거고, 요거는 연소득의 4천만 원까지를 원리금 상환하는데 쓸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기준을 이렇게 LTV 기준과 DTI 기준 이렇게 이제 구분을 해요. 이거는 이제 부동산 가격 기준이고요. 이건 주택 가격 기준이고, 이거는 대출받는 사람의 소득 기준이에요. 소득 기준. 그러니까 자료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여기 주택 가격과 요 LTV 있죠. 요 두 가지 자료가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집값의 부동산 가격이 3억인데 여기에 LTV가 60%, 0.6이다. 그럼 이 두 개 곱하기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3, 6, 28, 1.8억. 여기 이제 대출 가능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LTV 기준으로는 집값의 60%니까 1억 8천 대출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DTI 기준으로는 이 사람의 연소득이 얼마예요? 연소득이 5천만 원이죠. 근데 5천만 원에 몇 프로까지 원리금 상환하는 데 쓸 수 있는 거예요? DTI가 0.4예요. 0.4. 40%면 2천만 원이죠. 2천만 원까지를 원리금 지불액으로 쓸 수 있는데, 사실은 이게요, 원리금 균등 상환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금 균등액의 한도가 2천만 원이란, 여기 2천만 원이란 얘기거든요. 이게 1년 동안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게 2천만 원이에요. 그 원리금 균등액은 대부액 곱하기 저당상수 이렇게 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 문제를 보시면 원리금 균등 상환이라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원리금 균등 상환이라는 말이 없죠? 예, 원리금 균등 상환이라는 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를 전제로 하는 거예요? 원리금 균등 상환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문제에서 저당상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이 저당상수 있죠. 이 저당상수가 있다는 거는 원리금 균등 상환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얼마를 대출받을 수 있는가, 요거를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근데 저당상수가 0.1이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2천만 원이 요 곱한 요 금액이 요게 한도란 말이에요. 1년간 쓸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이 금액을 계산하려면 이게 0.1이 저쪽으로서 나누기를 해야 돼요. 2천만 원 나누기 0.1 해야 이 금액이 계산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공식화해서 아예 외우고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DTI를 곱하고요, 나누기 저당상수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누기, 요거는 이제 곱하기를 하고 여기는 나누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DTI를 곱하면 2천만 원 됐죠. 2천만 원 나누기 0.1 하는 거는 곱하기 10과 같으니까 2억 이렇게 돼요. 2억.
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라이브 클래스.
그럼 이제 두 번째 시간 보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머리 아픈 세로 갑니다. 400.
자, 정신 차리시고 이번에 합격 진도 나갑시다. 누구세요? 저 에듀윌 교수인데요. 제가 늘 가까이 있으니까 이번엔 합격.
집에서도 학원처럼 공부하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에듀윌.
우와, 진짜 가까이 계시네요.
그래서 아예 외우세요. 곱하기 나누기로 이렇게. DTI를 곱하고 저당상수로 나누고. 그러면은 여기 이제 2억이고 1억 8천인데 작은 쪽 기준이죠. 이거 작은 쪽 기준이니까 1억 8천을 대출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번이 정답인데, 자, 이제 변형 문제를 볼게요. 자, 이제 이거는 이제 공식이 왜 이런 공식이 나왔는지 설명드리려고 그래서 이걸 쓴 거예요. 그러니까 공식화해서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LTV 기준, DTI 기준에서 DTI 기준은 연소득 곱하기 DTI 나누기 저당상수다 이렇게. 자, 근데 변형 문제잖아요. 변형 문제. 자, 변형 문제는 이게 이제 174쪽인데, 자, 이게 이제 어떤 변형인가 하면은, 자, 여기는 기존의 주택담보대출이 없어요. 기존의 주택담보대출이 없는데, 자, 요 변형 문제는 기존 대출이 있는 경우에, 기존 대출. 기존 대출이 있는 경우. 자, 이럴 때는 푸는 방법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다 끝낸 후에, 자, 여기서는 이제 1억 8천, 조금 전에 1억 8천에서 끝났죠. 1억 8천에서 끝났는데, 이제 여기서는 다 끝낸 후에 기존 대출을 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LTV 기준, DTI 기준, 요건 똑같아요. 요건 똑같아요. 자, 그런데 연소득이 5천만 원이에요. 그럼 연소득 5천만 원이면 이쪽으로 와야 되죠. 연소득 5천만 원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보내고 자료를 분류를 하는 거예요. 5개 자료가 나와요. 5개. 연소득 5천만 원. 시장 가치가 3억이에요. 그러면 시장 가치는 저쪽으로 가야 돼요. 시장 가치 3억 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자료는 현재 A가 이 주택을 담보로 5천만 원을 대출받고 있어요. 기존 대출이 얼마 있어요? 기존 대출이 5천만 원 있어요. 자, 요거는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요거는 마지막에. 자, 그 다음에 추가로 대출 가능한 최대 금액은 했어요. 자, 연간 저당상수 있죠. 저당상수는 어느 쪽으로 와야 돼요? 이쪽으로 와야 되죠. 저당상수는 이쪽으로 와야 돼요. 0.1. 이건 나누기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대출 승인 기준이 LTV, 담보인정 비율이 50% 이하. 자, LTV는 이쪽으로 가야죠. LTV는 0.5 이하예요. 자, 여기서는 이제 벌써 나왔어요. 3억 곱하기 0.5 하니까 1.5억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나왔고. 자, 다음에 총부채 상환 비율이 40% 이하예요. 그러니까 DTI는 이쪽이죠. DTI는 이쪽이에요. 요거는 곱하기 하는 거죠. 40%니까 0.4 이하예요. 자, 이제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5천만 원 곱하기 0.4 하면은 요거 4, 5, 20, 여기 2억. 조금 전에 문제와 이게 똑같죠. 이게 다 기출 문제인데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된 거예요. 자, 여기는 이제 2억이에요.
자, 2억. 자, 그러면 이제 작은 쪽 기준 1억 5천만 원, 2억. 작은 쪽 기준 얼마 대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1억 5천만 원을 대출 받을 수가 있죠. 그런데 이미 기존 대출이 얼마 있어요? 기존 대출이 5천만 원 있잖아요. 그러면 이 기존 대출이 없다면 이제 1억 5천 다 대출 받을 수 있지만 기존 대출이 5천만 원 있으니까 1억 5천만 원에서 5천만 원을 빼야 되겠죠. 그래서 빼기 5천만 원 하는 거예요. 5천만 원. 5천만 원이 0.5억이니까 결국은 정답은 1억 원 이렇게 되겠죠. 1억 원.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3번. 자, 이렇게 해서 자주 출제됐던 네 가지 주제에 대해서 모두 풀어봤는데요. 자, 이게 이제 대표 기출 문제와 변형 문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각 꼭지별로 이렇게 이제 대표 기출 문제 풀고 변형 문제에서 연습해서 숙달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